발바닥 근막 이완 운동입니다. 수직면을 바라보고 발 앞꿈치를 수직면에 기대어 줍니다. 발 앞쪽으로 체중을 이동시켜 발바닥을 이완시킵니다. 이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이 동작을 십 초간 유지합니다. 무릎을 구부린 종아리 이완 운동입니다. 스텝박스 위에 올라서서 한쪽 발의 뒤꿈치를 천천히 내려줍니다. 이때 무릎을 구부리고 실시하는 동작은 종아리의 안쪽 근육을 이완시키는 운동입니다. 이 동작을 십 초간 유지하겠습니다. 무릎을 편 종아리 이완 운동입니다. 스텝박스 위에 올라서서 한쪽 발의 뒤꿈치를 천천히 내려줍니다. 이때 무릎을 펴고 실시하는 동작은 종아리의 바깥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동작입니다. 이 동작을 십 초간 유지하겠습니다.
발가락 굴곡근 이완 운동입니다. 의자에 앉아 무릎과 발목을 구부린 후 한 손은 발의 뒤꿈치를, 한 손은 발가락을 잡습니다. 발가락 잡은 손을 위로 올리며 당겨줍니다. 이때 발목을 발등으로 구부린 상태에서 발가락을 당겨줘야 합니다. 이 자세를 십 초간 유지하겠습니다. 발바닥 볼 마사지입니다. 의자에 앉아 야구공 또는 단단한 공에 발바닥에 움푹 들어간 곳에 놓습니다. 공에 체중을 실어 공을 앞뒤로 굴려줍니다. 체중에 따라 발에 가는 압력을 조절해줍니다. 이 동작을 삼십 초간 실시하겠습니다.
발가락 근력 강화 운동 중 수건 끌기입니다. 의자에 앉아 바닥에 수건을 펴놓고 그 위에 발을 놓습니다. 발가락을 이용해서 수건을 잡아당기도록 합니다. 이때 발목으로 수건을 잡아당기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발가락 근력 강화 운동 중 구슬 옮기기입니다. 의자에 앉아 바닥에 구슬과 컵을 놓고 발가락으로 구슬을 잡은 후 컵 안에 넣습니다. 이때 적절한 크기의 구슬을 사용하도록 합니다. 발목 내번 운동입니다. 무릎을 펴고 바닥에 앉아 밴드를 발등에 걸어줍니다. 밴드를 발 안쪽으로 당겨 유지합니다. 이때 무릎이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이 동작을 십 초간 유지하겠습니다.
발목 외번 운동입니다. 무릎을 펴고 바닥에 앉아 밴드를 발등에 걸어줍니다. 밴드를 발 바깥쪽으로 당겨 유지하도록 합니다. 이때 무릎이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이 동작을 십 초간 유지하겠습니다. 발바닥을 바닥에 놓고 공 조으기 동작입니다. 무릎을 구부리고 누운 자세에서 무릎 사이에 부드러운 공을 놓습니다. 양 무릎 사이에 공을 강하게 조여줍니다. 공이 떨어지지 않도록 허벅지 안쪽에 힘을 유지하도록 합니다. 이 자세를 십 초간 유지하겠습니다.
무릎 올리고 공 조으기 동작입니다. 누운 자세에서 무릎 사이에 부드러운 공을 놓고 무릎을 구십 도 몸쪽으로 들어 올립니다. 양 무릎 사이에 공을 강하게 조여주고 공이 떨어지지 않도록 허벅지 안쪽에 힘을 유지하도록 합니다. 이 자세를 십 초간 유지하겠습니다. 다리 옆으로 올려 버티기 동작입니다. 발목에 모래주머니를 차고 옆으로 눕습니다. 위쪽 다리를 약간 뒤쪽으로 들어 올려 유지합니다. 이때 몸통이 회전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이 자세를 십 초간 유지하겠습니다. 다리 옆으로 올렸다 내리기 동작입니다. 발목에 모래주머니를 차고 눕습니다. 발등 쪽으로 발을 당기고 위쪽 다리를 약간 뒤쪽으로 올렸다 내려줍니다. 이때 몸통이 회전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이 동작을 십 회 반복하겠습니다.